십오 세기 서양 미술은 고딕 양식의 비현실적 화풍에서 벗어나 자연과 인물을 객관적으로 묘사하는 방향으로 전개됩니다. 이러한 흐름은 남쪽에서는 이탈리아 피렌체, 북쪽에서는 오늘날 벨기에 서부 지역에 해당하는 플랑드르 지방에서 크게 유행했습니다. 이때 이탈리아와는 독자적인 길을 걸으면서 십오 세기 북유럽만의 사실주의 미술을 이끈 플랑드르 일 세대 화가가 얀 반 에이크입니다. 그는 조화로운 구성에 극도로 세밀하고 사실적인 표현에 있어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붉은 터번을 한 남자의 초상에서도 얀 반 에이크의 사실적인 표현이 돋보입니다. 영국의 아룬델 백작 토마스 호워드가 벨기에 앤트워프로 추방됐을 당시 천육백사십이 년에서 천육백사십사 년 사이에 이 작품을 구입했다가 이후 영국으로 가져간 것으로 추정돼 현재 이 작품은 영국 런던의 내셔널 갤러리에서 소장하고 있습니다. 얀 반 에이크는 자신의 부인과 함께 짝을 이루는 두 폭 초상화를 그린 적이 있으나 화가의 초상화 쪽은 도둑 맞아서 행방을 알 수 없게 되어버렸습니다. 때문에 화가의 정확한 얼굴은 알 수 없지만 붉은 터번을 한 남자의 초상이 화가의 또 다른 자화상이 아닌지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 추정 단서는 이 초상화의 위아래에 남긴 얀 반 에이크의 서명에 있습니다. 윗부분에는 내가 할 수 있는 대로라고 쓰여 있는데 이는 화가가 다른 작품에도 종종 사용한 적 있는 화가의 좌우명 같은 것이었습니다. 겸손과 자부심이 동시에 읽히는 구절입니다. 아래쪽에는 얀 반 에이크가 천사백삼십삼 년 시월 이십일일에 나를 만들었다는 구절이 있습니다. 자신의 서명과 제작 시기를 밝힌 것으로 얀 반 에이크가 이 작품을 특별히 중요하게 생각했다는 것을 드러냅니다. 이 작품이 화가의 자화상이라고 추정되는 또 다른 단서는 인물의 시선입니다. 얀 반 에이크가 그린 초상화 인물들은 대부분 몸을 그림 왼쪽으로 틀고 왼쪽을 바라보는 시선으로 그려졌습니다. 그러나 이 작품 속 인물은 정면을 응시하며 관람자를 바라보고 있어 존재감을 부각시킵니다. 눈동자는 옅은 푸른빛을 띠고 눈은 살짝 충혈된 듯이 보입니다. 특별한 감정을 보이지 않지만 침착하고 고요한 가운데서 날카로운 눈빛이 관람자의 시선을 사로잡고 있습니다. 얀 반 에이크는 감정을 드러내지 않는 침착한 표정이 오히려 인물의 개성을 더 잘 나타낸다고 생각했습니다.
남자가 두르고 있는 붉은 터번은 사실 터번이 아니라 샤프롱에 더 가깝습니다. 샤프롱은 어깨까지 내려오는 두건인데 이 남자는 두건을 내리지 않고 위로 접어 올려 터번처럼 만들었습니다. 남자의 피부는 나이 들어 거칠고 주름졌습니다. 턱에는 수염이 날 듯 말 듯합니다. 목은 부드러운 옷깃털이 감싸고 있습니다. 굉장히 사실적이고 세밀한 표현이 돋보입니다. 화가의 자화상이 맞는다면 이 작품은 서른여덟 살의 얀 반 에이크를 그린 것입니다.